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소돔 성이 그 죄악으로 인하여 무너지는 내용입니다. 소돔 성의 죄악이 너무 심각하여 하나님께서 그냥 두실 수가 없어서 심판하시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생각을 말씀해 주셨는데, 아브라함은 소돔성에 살고 있던 조카 롯과 가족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용서해 주시기를 구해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하나님께서 롯과 그의 가족 살려주시기로 생각하셨습니다. 천사가 소돔성에 가서 롯에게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무너뜨리시기로 작정하셨다고 도망해야 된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성을 벗어나서 뒤 돌아보지 말고 들에 머물지도 말고 산으로 도망하라, 그렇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소돔성이 무너지는 날 당일 기록입니다. 하늘에서 유황과 불이 비가 내리는 것처럼 쏟아졌고 땅이 뒤엎어졌습니다. 소돔성에 살고 있던 모든 생명체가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롯과 그의 가족은 살았습니다. 그런데 롯과 그의 가족이 살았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아내는 죽었습니다. 성을 나올 때 롯과 그의 아내 두 딸 함께 나왔는데, 롯의 아내는 소돔 성의 유황과 불이 비처럼 쏟아질 때 뒤 돌아보았기 때문에 죽어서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왜 소금 기둥이 되었는가? 정확하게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돌 기둥도 아니고 쇠 기둥도 아니고 왜 소금 기둥이 되었나? 여기에 대하여 나름대로 설명하는 학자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단정하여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소돔성이 멸망받는 사건, 그리고 롯의 아내가 뒤돌아보다 소금 기둥이 된 사건, 교회 다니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사람들 가운데는 이 말씀을 오래된 전설이나 신화 생각하는 것처럼 마치 소금 기둥의 전설, 이런 옛날 이야기 보듯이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롯의 처를 기억하라, 설교의 제목인데 이 설교의 제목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롯의 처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전반적인 내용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질문하는 것에 대하여 예수님이 대답하신 내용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인지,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는지. 사실 우리도 궁금한 내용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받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는데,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공간에 특별한 강함이 있는 그런 곳으로 생각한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시기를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너희 가운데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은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셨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어떤 특별한 공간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이 하나님 나라인데, 예수님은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 계신 그곳 이미 하나님 나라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고 있지만 이 세상 살아가는 과정 중에 예수님 믿으면 그러면 이미 하나님 나라는 시작된 것이고, 온전하고 완벽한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죽음으로 끝날 때 혹은 이 세상의 종말이 임할 때 온전한 하나님 나라 경험하게 됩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질문하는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는 노아의 때와 같다, 그리고 롯의 때와 같다 말씀하시면서 롯의 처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께서 롯의 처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을 기억하라는 것입니까? 롯의 처가 누구였는지, 이름이 무엇이었는지 그런 거 기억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롯의 처를 기억하라는 것은 롯의 처의 죽음을 기억하라, 죽음의 이유를 기억, 기억하라, 그래서 너희는 그렇게 되지 말아라, 그런 뜻이지 않겠습니까?
롯의 처는 왜 죽었습니까? 롯의 처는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이 좀 너무하신 것 같지 않습니까? 뒤돌아볼 수도 있는 거지. 그 뒤 좀 돌아보았다고 이렇게 죽어서 소금 기둥을 만드시나 하나님 좀 너무하시다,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황이 좀 특별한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소돔성의 죄악이 너무 심하여서 하나님이 그대로 두실 수가 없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그 성에서 살아남은 롯과 그의 가족 새로운 삶을 살기를 기대하시는 상황입니다. 이제 소돔성은 잊어버리고 소돔에서 살던 생활은 잊어버리고 새롭게 살기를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상황인데, 그런데 뒤돌아보았다는 것은 소돔에서 살던 생활을 잊지 못했다는 것이고, 그런 자세라고 하면 어디에 가든지 다시 소돔성에서 살던 것처럼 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아주 작은 일도 불평 불만한 그런 일들이 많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 불만할 때 하나님께서 아주 싫어하신, 분노하신 그런 말들이 있었는데, 어떤 말이었는가 하면 차라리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말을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셨고 분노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애굽에서 종살이하다 나와서 가나안 땅 가고 있는데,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하는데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말을 하면 가나안 땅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말 아주 싫어하셨습니다. 아기를 임신하고 출산하는 과정 중에 출산할 때 마지막 단계는 무엇입니까? 탯줄을 잘라주는 겁니다. 탯줄을 잘라야 산모도 살고 아기도 살고 아기가 앞으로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롯의 아내가 뒤돌아보다 죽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뒤돌아보지 말고 새롭게 시작하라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새롭게 믿음의 삶을 살라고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신 메시지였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롯의 처를 기억하라 말씀하신 내용도 뒤돌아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보면 롯의 처는 왜 뒤돌아보았겠습니까?
소돔성의 유황과 불이 비처럼 내리는 광경이 너무 대단해서 구경하려고 뒤돌아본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롯의 처는 왜 뒤돌아보았을까? 성경에는 이 부분에 대한 정확한 해석은 없지만 대략 두 가지 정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미련 때문입니다. 소돔성의 죄악이 가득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나름대로 잘 살던 곳이었습니다. 나름대로 재미도 있었고 행복도 있었습니다. 미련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큰 미련은 무엇인가 하면 재산에 대한 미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소돔성에 보내시고 그 천사가 롯에게 떠나야 된다고 말하고, 그리고 소돔성에 유황과 불이 비처럼 내려서 멸망되는 과정은 사실 하루도 걸리지 않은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롯과 가족이 소돔성을 벗어날 때 이사 날짜를 정하고 꼼꼼히 이사짐을 챙기고 그렇게 벗어나는 것이 아니고 정신없이 몸만 빠져나온 상황입니다. 그동안 나름대로 이루어 놓은 모든 재산들 그냥 다 두고 빈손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깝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롯의 아내가 소돔성 뒤돌아본 것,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아까워서 미련이 있어서 뒤돌아본 그런 모습이었겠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긴 겁니다. 롯과 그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전해졌는데 이 성을 벗어나서 뒤돌아보지 말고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빨리 가라고 하나님 말씀이 정확하게 주어졌습니다. 뒤돌아보지 말라고. 그러니까 롯의 아내가 나름대로 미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중하게 여겼다고 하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뒤돌아보지 않고 들에 머물지 말고 빨리 산으로 움직여 갔어야 했는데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을 중하게 여기지 않고 가볍게 여겼던 겁니다. 그러니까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어서 그렇게 인생이 끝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지난 일에 대하여 미련 때문에 미련을 벗어나지 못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생각하다가 소금 기둥 되어 인생이 끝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롯의 아내를 생각해 보면 롯의 아내는 다른 사람보다 미련하고 어리석고 탐욕적인 그런 사람입니까? 롯의 아내만 다른 사람들과 달리 이렇게 어리석고 미련하고 탐욕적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전반적으로 묵상하다 보면 롯에게 사위들이 있었는데 이 사위들은 소돔성에서 죽습니다. 그런데 사위들도 살 길이 있었습니다. 천사가 롯에게 말해주었고 롯이 사위들을 찾아가서 내가 이런 말을 들었다. 빨리 성에서 벗어나야 된다. 사위들에게 말해주었습니다. 그때 사위들은 장인의 말을 듣고 어떻게 반응했는가 하면 농담처럼 여겼다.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농담처럼 여겼다는 겁니다. 분명히 들었는데 우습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롯의 아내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생각한 것이 아니고 사위들은 가볍게 생각한 정도가 아니고 농담으로 우습게 여겼다는 겁니다. 롯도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 말씀 앞부분에 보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그날 당일인데 롯이 빨리빨리 가자 재촉하면서 나온 것이 아니고 롯이 미적미적거립니다. 그래서 천사가 오히려 급한 마음에 롯을 재촉해서 빨리 나가야 된다고 그러면서 롯과 그의 딸 손을 잡아 이끌어서 성에서 빠져나왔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롯도 미련이 있는 겁니다. 빨리 나가야 되는데 빨리 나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미적미적 거렸던 것은 롯의 아내만 그 소돔성에 미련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롯도 미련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롯의 아내만 미련하고 어리석고 탐욕스러운 사람이 아니었고 롯의 사위도 롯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우리도 사실은 그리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라고 말하면, 그리고 세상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종말이 있다고, 하나님 나라가 있다고 사람들에게 말하면 사람들의 반응은 롯의 사위들처럼, 롯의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던 것처럼 사람들은 지금도 우습게 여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렇게 우습게 여기는 것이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릅니까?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다릅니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세상 즐거움 다 버렸네, 찬송은 그렇게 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도 세상 즐거움 다 버린 것이 아니고 이전의 즐거움 버리지 못하고 그냥 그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 롯의 처를 기억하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도 롯의 처와 같은 그런 모습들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는 말씀은 롯의 처처럼 살지 말아라, 롯의 처처럼 그렇게 무너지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롯의 처와 같이 살지 않으려고 하면, 다르게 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하여서 사도 바울의 모습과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하여서 중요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사도 바울은 신앙생활 잘했습니다. 훌륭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좋은 모델 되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신앙생활 잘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는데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스스로 고백하기를 나는 뒤에 있는 일은 잊어버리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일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잊어버린 뒤에 있는 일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그의 영광스러운 과거이고 다른 한 가지는 부끄러운 과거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 볼 때, 일반적인 세상 사람과 비교해 볼 때 훨씬 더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가정적인 배경도 그렇고 공부도 많이 했고 로마 시민권자이고, 그래서 일반적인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자랑할 만한 과거가 있었습니다. 만일 사도 바울이 그 자랑할 만한 과거 놓치지 못하고 계속 기억하고 있었다고 하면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고 매를 맞고 모욕을 당하는 그런 수모를 감당하지 못했을 겁니다. 내가 너희들보다 부족한 게 없다 그러면서 화를 냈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랑할 만한 과거를 다 잊었습니다. 그리고 부끄러운 과거도 잊었습니다.
과거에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잡아 죽이던 그런 과거가 있었는데 이 과거를 잊지 못했다고 하면 복음 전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내가 무슨 낯이 있어서 뻔뻔스럽게 내가 예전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 붙잡고 잡아 죽였는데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가, 그러면서 어디 산속에 들어가서 운둔하는 생활을 했을 것이지 복음을 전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의 부끄러운 과거도 다 잊은 겁니다. 그러니까 자랑스러운 과거도 있고 부끄러운 과거도 잊게 될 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과거를 잊을 수 있었는가? 뒤에 있는 일 어떻게 잊을 수 있었는가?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중요한 이유를 고백하고 있는데, 나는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푯대를 향하여 달려갈 뿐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것 잊으려고 노력하고 애써서 잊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부름의 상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다 보니까 뒤에 있는 일은 저절로 잊게 됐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에 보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 기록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모세에 대하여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하면, 모세는 바로왕의 아들로서 왕궁에서 누릴 수 있는 영화로움이 있었는데 그거 다 포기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포기했는가 하면 하나님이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하나님이 상 주심을 바라볼 때 포기하기 어려운 바로의 왕궁에서 누릴 수 있는 영화로움을 포기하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 롯의 처를 기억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어떤 상황 가운데 말씀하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질문하는 과정 중에 예수님께서 답을 하시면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에 예수님께서 노아의 때처럼 롯의 때처럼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노아의 때에 관하여 말씀하시면서 사람들이 노아의 때처럼 먹고 마시며 시집가고 장가들며 그렇게 살다가 마지막 날이 갑자기 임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조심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는 것이 나쁜 일이 아닙니다. 일상적인 삶입니다. 우리도 지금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는 일에만 집중하지 말고 인생의 마지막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알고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도 다른 종교에서는 세상을 가볍게 여기고 속세와 단절하고 사람과의 인연도 끊고 어디 산속에 들어가서 도를 닦으면서 살아야 된다, 그렇게 가르치는 종교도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이 세상은 가치가 없다, 하찮다, 가볍게 여겨라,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이 세상 중요합니다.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살지만 우리의 모든 관심이 이 세상에만 집중되지 말고 지나온 과거만 돌아보지 말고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삶을 살아 우리 인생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과거가 많아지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점점 더 과거가 많아지기 때문에 돌아보면서 미련 가질 일도 점점 더 많아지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뒤돌아보면서 미련되는 일 너무 집중하지 말고 앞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에 점점 더 집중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자랑과 영광, 거기에 발목 잡히거나 아니면 과거의 실패, 상처에 발목 잡혀서 오늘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뒤에 있는 것 너무 바라보지 말고 뒤에 있는 것 미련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롯의 처처럼 기회가 있었지만 다 놓치고 미련 때문에 하나님 말씀 가볍게 여기다가 소금 기둥으로 끝난 그런 인생 되지 말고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이 주실 의의 면류관을 기대하는, 살면 살수록 더 하나님 나라 가까워짐에 대하여 기뻐하고 소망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은 사도 바울처럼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뒤돌아보면서 미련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묵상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